야, 안티나, 잘해보자.
뭐야, 대뜸.
방향은 다르지만 결국 우리 둘 목표는 하나잖아. 보컬도 완벽하고 비주얼도 완벽한 실력파 걸그룹. 그러니까 잘해보자고.
그래. 근데 갑자기 태도가 바뀌니까 좀 어색하고 그러네.
역사에 두 번이나 빠졌는데 달라지는 게 좀 있어야 하지 않겠어?
역사 속에서 정도전과 이방원은 뜻이 달라서 결국 좋지 않은 최후를 맞긴 했지만 둘은 그걸 보고 배운 게 많은가 보네. 보기 좋다.
뭐 일단 데뷔는 해야 하니까. 그렇다고 안티난 너가 좋아졌다는 뜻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
나도 같은 생각이거든. 그럼 난 연습한다.
영조는 백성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군포를 절반으로 줄여주는 법을 시행했어. 이게 뭔지 아는 친구 있을까?
영조? 군포? 절반?
어. 그래 그래 티나야. 웬일이라니. 마른 하늘에 벼락칠일이네.
균역법이요.
어머머머. 티나야, 맞았어. 우리 티나가 공부를 많이 했구나. 대견한걸. 자, 박수 박수.
설쌤 앱에서 배운 게 효과가 아주 좋은걸.
티나, 너 역사 공부 많이 한 것 같더라. 연습하느라 시간도 없을 텐데. 사실 좀 놀랐어.
뭘 그렇게 놀랐대. 기본적인 역사 상식이지 뭐. 훗!
혹시 공부하는데 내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 내가 한 역사 좀 하거든. 헤헤.
저번에 맵에 빠졌을 때 보니까 역사 지식이 빠삭하긴 하더라. 사실 며칠 후면 한국사 시험이야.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면 루이 너가 족집게 과외 좀 해줄래?
오, 좋아. 시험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하루에 2시간씩 어때?
그래. 열심히 해볼게. 고마워.
고맙긴 뭘. 이번 기회에 티나와 좀 더 가까워질 수 있겠는데.
내일은 뮤비 촬영 날이니까 오늘 연습은 생략하고 체력을 좀 보충해 두라고. 하루 종일 촬영하려면 힘들 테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드디어 내일이 뮤비 촬영이야. 어떡해? 어떡해요? 너무 설레이는데?
그러게 벌써 긴장된다. 휴.
카메라에 이쁘게 나오려면 오늘 팩 좀 해야겠네. 해.
새벽부터 촬영이니까 늦지 않으려면 일찍 자둬야겠어.
우리 그동안 연습 많이 했잖아? 내일 잘해보자. 알았지?
응.
자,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준비해주세요.
오케이.
잘하고 있어. 근데 표정 연기가 살짝, 아주 살짝 어색하긴 했어. 정식으로 카메라 앞에 선 건 처음이니까 긴장해서 그렇지. 다들 풀 죽어 있지 말라고. 아, 소개부터 해야지. 이 친구는 김마리. 같은 DK 엔터테인먼트 소속사 식구고 곧 데뷔하게 될 배우 준비생이야. 다들 얼굴은 처음 보지.
내가 너희들보다 선배이기도 하고 나이도 있으니까 말은 놓을게. 반가워. 오늘 뮤비 촬영한다고 하길래 응원차 들러봤어.
너희들 카메라 앞에서 표정 연기는 처음이잖아. 그래서 마리가 도움이 될까 싶어서 같이 왔지.
아우, 잘하던데요, 뭘. 이 정도면 훌륭하죠. 제가 뭐 가르쳐주고 말고 할 게 없던데요?
아, 아직 많이 부족해요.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심이야. 호호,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10분 후에 슛 들어갑니다.
어머, 어머. 죄송해요, 언니.
넌 죄송하다면 다야? 눈은 어디다 달고 다니는 거야? 달린 눈이면 제대로 뜨고 다녀야지 않겠어?
성을 지닌 4명의 나동이들이 뭉쳤다. 보컬과 춤 실력까지 완벽하게 갖춘 신인 걸그룹이죠.
네, 나나나나나 포나걸즈 포즈 지금 만나보시죠. 뮤직.
뱅뱅.